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와이파이TV의 메리, 자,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요, 바로바로
제리입니다. 신년 이벤트!
자, 저희가 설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보내드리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
자, 이벤트 참여 방식은 뭐죠, 메리?
맞아요. 참여 방식은요. 자, 저희 페이지 필수 조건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써주는 것도 필수 조건입니다. 자, 그리고 메리, 우리 SNS 계정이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밑에 준비해봤는데요. 여기 자막에 나오는 주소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와이파이 계정을 통해서 메리제리의 사진이나 혹은 메리제리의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과 함께 게시글을 올려주신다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장난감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자, 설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여해서 특별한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즐거운
새해 되세요.
안녕!